3개씩 깔까? 일단 하나 깐 다음에 3개 3개 까자. 어? 뭐야? 에? 누르자마자 빨강이 딱! 오, 용기사 무장 나이스! 자, 출발. 오케이, 나이스. 시작부터 빨강 go. 12강 주얼 선택상자 나왔고요. 파랑 가득 패키지 이게 많이 나와야 되거든. 다시 2개. 가득 패키지 하나. 오, 20만 캐시. 아, 뭐야, 이거 똑같은 거잖아. 가득 패키지도 20만이잖아. 하하. 가득 패키지 토탈 얼마야? 80만에 20만에 20만. 이득인데? 120만원 이득 봤다. 두 배 무기죠, 두 배 묵. 저것 때문에 20만원 갑니다. 두 개씩. 두 개씩 까는 게 제일 좋아. 봐. 레벤스의 펫뽑기 이거 나쁘지 않죠. 레벤스가 좋아. 원래 이런 거 불리면은 좀 많이 불릴 수 있거든요. 두 개. 불! 까비 초록. 초록이 때문에 안 돼. 빨강, 노랑, 빨강, 노랑. 이건 좀 1억 골드. 오케이, 좋아. 빨강입니다. 3, 2, 1, go. 아씨. 요번에는 40, 40에 30. 와, 근데 좀 나쁘지 않다. 7개 갑니다. 3개씩 깔까? 일단 하나 깐 다음에 3개 3개 까자. 어? 뭐야? 에? 누르자마자 빨강이 딱! 오, 용기사 무장 나이스! 용기사 하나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건가? 일단 용기사 쩔었습니다. 3개씩 갑니다. 아까비. 아, 뭔 3개 깠는데 장식 3개야. 다시. 좋았습니다. 아, 근데 빨간색보다는 노란색 날개를 한번 보고 싶은데. 자, 3, 2, 1. 1! 뭐야, 25, 어? 뭐야, 200만원 뭐야? 아니, 지켓이 200만원 쩔었어. 와, 뭐야? 200만원 가져갑니다. 1000만원 벌었습니다. 지금 뭐 거의 그냥 돌려먹기 하고 있는데, 어? 근데 왜 1000만원이야? 용기사 문장이 값어치가 얼마 정도 되는데요? 와, 200만원 미쳤냐? 이거 뭐야? 자, 얼마야 그럼 토탈? 20에 15만원에 200만원. 와, 쩔었어. 용기사가 800 정도 한다고요? 잠깐만 물어볼게. 용기가 값어치가 어떻게 돼요? 아, 진짜요? 아, 지금 한번 눌러봤는데 나와가지고.
구라치지 마라.
진짜 나왔어요, 형님.
아, 별거다니까 야광이.
진짜 나왔어요, 형님. 방송 중이잖아요, 저. 용기사 문장이랑 지금 보면 200만원 있잖아요. 자, 하나 더 뽑습니다. 아, 그렇게 안 나오는 거야? 번개 좋구요. 땅! 빛나는 보석 5개. 자, 5개 더. 그자! 빨강! 까비. 아, 번개. 각성. 아, 이건 좀 쓰레기인데? 좀 상자가 인게임에서는 좀 구데기인데 여기서는 좀 잘 나오네. 팬덤 박스에서는 좀 잘 나오네요. 9개. 3개씩 까야 되네. 3개씩 갑니다. Go! 가득 패키지. Go!
이거
아, 한 번 더 나와줘야 되는데? 고! 아, 안 나온다. 아, 빨 떨어졌나요? 벌써 빨이 떨어졌다고요? 40, 42, 25. 나쁘지 않아요. Not bad. 160. 6개 사서, 자, 일단 3개 까볼게요. 슛! 까비, 가드 패키지 둘. 마지막, 슛! 아, 빨강이 안 뜬다. 마지막 아니야. 이걸로 그냥 100만원만 남겨놓고 계속 굴려봅시다. 이걸로 또 G캐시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또 굴릴 수도 있는 거잖아. 10만원이 늘었어. 7개, 3개 바로 까버려. 아, 초록색. 아, 끝발 떨어졌네. 하나 재물 보내고. 잠깐 대기. 잠깐 절자. 잠깐 저는 게 맞아. 자, 갑니다. 안 뜨네. 아, 진짜 빨 떨어졌다. 안 나온다. 어? 이거 뭐야? 아, 좋은 건 줄 알았네. 솔드 아웃인갑다. 안 나온다. 여기서 200만 캐시 한 번 더 주면 안 되겠니? 안 되겠니? 2개. 딱! 번개. 뭐야? 최상급 포스 가드 패키지 하나. 20만원. 다시 롤백. 훗! 아씨. 근데 내가 처음 시작을 150으로 시작했거든? 150으로 시작했는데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만원짜리 15개 사야겠다. 여기서 주나? 어, 주네. 여기서 용기사의 수습증표로 먹어보자. 5개씩. 고. 어? 여기서 번개를 쳐? 장펠드, 고급, 성물. 에이, 이건 좀 맛이 없다. 그냥 깔게요. 그냥 까본 거긴 한데 좀 맛이 없네요, 여기. 뭐야? 빨강 뭐야? 아니, 만원짜리에서 빨강? 이거 뭐지? 만원짜리에서 빨강은? 아니, 뭐야? 오늘 그냥 레전드네. 자, 3, 2, 1. 200만원 한 발 더 주냐? 아, 에? 뭐가 빨강인 거야? 5주년 감사 기념 펫 뽑기. 이거 뭔데? 이거 뭐 주는 건데? 아, 영웅에서 고대나. 아, 깜짝이야. 뭐 개쩌는 건 줄. 됐다. 요까지만 하자. 요까지만 할게요. 자, 결과물.
자, 5주년 감사 펫 기념 뽑기 2개, 10 선물 1개, 1억 골드 뽑기권.
뭐 여기는 뭐 별로고. 용기사 문제 이게 레전드죠. 용기사의 고대신 2개, 12 주월 선택상자 2개, 빛나는 보석 5개, 레벤스 뽑기 뭐 잡다한 것까지. 이게 걔 레전드네. 일단은 이거 빛나는 보석이랑 이거 뽑은 게 대박 아니야? 고대신이랑 용기사의 문제 이게 비싸다며요. 자, 일단 오늘 1차 팬덤 박스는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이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